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당구입니다.
언니당구입니다.
네, 그동안 계속 안 했는데 결국은 하긴 해야 돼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네.
네, 이게 숫자가 많고, 이 숫자가 많고 거의 계산이 어려운 것보다 계산 생각보다 간단한데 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은 너무 예민하단 말이에요.
<laughs> 네.
테이블 환경도 많이 타고 회전도 많이 어떤 회전을 주냐에 따라 틀리고 또 치는 사람에 따라 또 틀려요.
네.
속도에 따라도 틀리고. 그래서 결국은 이 숫자를 갖고 내가 거기에 맞도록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 건데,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대부분의 당구를 치는 사람들은 이걸 다 안다고 보시면 돼요.
아,
대부분 3쿠션 즐기는 사람들은.
네, 네.
근데 이제 아직도 모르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니까 처음에는 이제 외우기 되게 어려운데, 오늘은 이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이 숫자 구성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외우는 게 제일 이제 빨리 편하게 외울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배워볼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파이브앤하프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네. 가시죠.
오늘은 인트로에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five and half를 배울 거예요. Five and half를.
네.
Five and half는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five and half가 왜 five and half인지 아세요?
아니요.
Five and half를 번역하면 어떻게 돼요? 한국말로 하면
5.
5와 2분의 1.
5와 2분의 1. 네.
그죠? 왜 5와 2분의 1이냐면, 이 예전에 처음에 당구를 처음에 칠 때는 이 가죽으로 된 큐팁이 없었어요.
네.
나무로 그냥 쳤기 때문에 회전을 줄 수가 없었어요. 중심밖에 못 쳤겠죠. 그죠?
네.
옆에를 치면 전부 다 지금 말하는 큐 미스가 나니까. 그때는 회전을 사용을 안 했는데, 그때 회전을 사용을 안 하고 항상 여기 5 지점 있죠. 5.
네.
5포인트를 쳤더니 출발점이 반으로 오더라. 그래서 five and half예요. 5와 2분의 1.
아,
5와 2분의 1. 보세요. 회전이 없이 5 지점을 향해서 공을 이렇게 치게 되면 어디요? 10 근처로 오죠.
네.
그죠? 근데 요즘에 이걸 해보면 잘 안 돼요. 테이블이 옛날이랑 많이 변해갖고 좀 잘 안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금 네 번째 칸에서 무회전으로 5 지점을 치면은 이렇게 20 근처로 가죠.
음. 20, 네.
이래서 five and half가 됐는데, 지금은 어떠냐면 어떻게 보면 10과 2분의 1이죠. 10 and 2분의 1이죠. 그때 했잖아요.
네.
10포인트를 치면 출발점이 절반으로 온다.
네, 절반으로.
그죠? 그러면 10포인트를 치면 절반으로 왔었는데, 이 10포인트에서 두 칸을 내려쳤더니 절반이 원래 어디죠? 여기 코너의 절반은 여기죠. 그죠?
네, 네.
두 칸을 내려쳤더니 두 칸 올라가고 이 공이 코너로 가더라. 이게 five and half의 기본 라인이에요. 흔히 말하는 50에 30은 20이에요.
아,
이게 기본 라인인데, 이 5.5에서 쓰는 기본 회전수는 5.5가 왜 어렵냐 그러면 이 숫자는 그냥 외워버리면 돼요.
네.
숫자는 외워버리면 되는데 이 회전량 조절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거기 맞춰갖고 그걸 계속 연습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회전량을 맞춰놨다 하더라도 테이블에 따라서 틀려요. 물론 이 포인트 한 2포인트 정도까지는 오차가 생겨도 공이 맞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지만 실제로 정확하게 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5.5에서 쓰는 회전은 그때 우리가 여기서 저기 반철 치면 온다 그랬죠. 그죠?
네.
네. 근데 얘를 갖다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했더니 가는 거예요. 근데 쓰는 회전이 어떤 회전을 쓰냐면 이 two tip 회전을 쓰는데 two tip도 종류가 많아요, 지금. 그죠? 이 상태에서 2시 방향 3tip을 two tip이라고 하기도 하고 3시 방향으로 가는데 두 팁만 가면 중단 two tip이라고도 한단 말이에요.
네. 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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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어떤 회전을 쓰냐면 12시랑 3시에 이렇게 나눴을 때 90도죠. 그죠? 딱 정, 요 가운데.
네. 정, 아,
그러면 시침으로 따지면 1시 반 정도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그 회전이 기본 회전이 돼서 이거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여기서 파이브 앞에서 말하는 two tip은.
아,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 회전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그 회전을 내추럴 회전이라고 그러는데 제일 자연스러운 회전이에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어느 방향에서 어떤 당점을 주고 쳐도 결국은 공이 테이블을 부딪히면서 관성이 생기면서 다 그 방향으로 굴러가게 돼 있어요.
음,
어떻게 굴러가는지 보세요.
네.
무회전에 당점 좀 하단으로 쳐볼게요. 하단으로. 그냥 쳐요. 이렇게 다. 뭐 어때요? 지금은 이렇게 굴러고 있죠. 그죠?
네.
이렇게 사선으로 공이 굴러간단 말이에요. 얘가 이게 공이 방향이 보이죠? 이 점들 때문에.
네.
그러면 이렇게 쳐도 그렇게 굴러가고, 이번엔 상단에다 역회전을 주고 쳐볼게요. 그러면 각도는 조금 이상하지만 여기 굴러올 때는 똑같죠? 방향이.
똑같네요. 방향이.
그죠?
예.
그래서 애시당초에 공이 자연스럽게 굴러갈 수 있는 방향에 회전을 주고 쳐보자. 그렇게 한 게 이제 내추럴 회전이고, 그 회전을 갖고 이 시스템을 정리해서 만든 게 이 만든 사람이 크루망이에요. 크루망. 그 사람이 제일 먼저 시스템을 정리해서 만든 거고, 이 상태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처음에 5.5는 무회전일 때 반을 쳤을 때 저 5포인트 쳤을 때 절반이 오더라 이거였고, 이거는 회전을 줬더니 10포인트를 쳤더니 절반이 오는 거예요. 5가 아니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코너 부분에서 10보다 두 칸을 내려쳤더니 반보다 두 칸 위에 도착하고 코너로 오더라. 이게 기본 라인이란 말이에요. 5.5의 기본 라인. 근데
두 칸을 내려쳤더니.
그렇죠. 저기 왔더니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제일 기본 라인이 이 상태에서 얘를 요 1시 반 당점을 주고 저 3포인트를 향해서 이렇게 공을 쳤을 때 얘가 20봉정이 맞고 이렇게 코너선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코너선으로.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대충 회전을 알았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회전이 다 틀리다는 얘기예요. 이 출발하는 지점에 따라 틀리고 정확하게 보내기가 어려워요.
지점에 따라.
그래서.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고, 오늘은 이제 이거 숫자를 외워야 되죠.
네.
그죠?
네.
첫 번째로 외워야 되는데, 이거 외우기가 좀 어렵단 말이에요.
<laughs> 네.
먼저 뭘 기억해야 되면 하면 쉽냐면, 50을 3개 기억해야 돼요.
네.
50을.
50,
자, 여기가 50이 하나가 있어요. 이 자리에 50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50이 하나가 있어요.
50.
다섯 번째 포인트에. 자, 코너에 하나가 있고 다섯 번째 포인트에 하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4칸 반에 또 50이 있어요.
어렵네요.
이 세 개 50만 일단 기억해 보세요.
50, 50, 50, 네 칸 반에.
그러면 뭐냐면 이 5.5 시스템의 숫자는 이 세 개의 50을 기준으로 변해요.
음,
이 첫 번째 여기 코너가 50으로 갈 때는 수구 숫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수구 숫자를.
네.
수구 숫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50씩 증가해요.
아, 50,
여기서부터는 여기서 50까지만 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바뀌어요, 숫자가.
10.
출발이 여기가 15, 15만 기억하면 되겠죠. 근데 50 증가하니까 15, 20, 25, 30, 35, 40, 45, 50. 여기 출발이 이제 15, 15.
여기가 15라고요? 15?
그리고 여기 50만 기억하면 돼요.
네, 15, 10.
여기서부터는 10씩 늘어나요.
아, 60, 70,
60, 70. 그 다음에 반칸이 80, 80, 90, 100.
8, 80, 90, 100.
이게 수구 출발하는 선이에요. 수구 출발하는 선. 그러면 5.5 시스템은 이 3쿠션 값을 내가 안다고 했을 때 1쿠션을 찾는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네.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그러면 3쿠션 이 숫자를 찾는 법을 또 알아야죠. 그죠? 일단은 포인트를 먼저 얘기를 하면 3쿠션 수는 그냥 여기서부터 10이에요. 10, 20, 30, 40. 50부터 변한다고 그랬죠. 50부터.
네.
반칸에 50, 60, 70, 80, 90, 100. 이게 3쿠션 수예요. 도착하는, 그렇죠.
얘는 10부터 시작한다고요? 10, 20, 30, 40, 50.
20, 30, 40, 여기서 50이 반, 반.
50이 반이에요?
3쿠션 도착하는 지점이에요.
아, 아, 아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해갖고 도착하는 지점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50. 음.
그러면 내가 쉽게 말해서 여기서 내 수구의 출발이 50이다. 3쿠션 값이 10이다. 그러면 1쿠션 값을 찾아가고 글로 보내는 게 5.5 시스템이에요.
어려워.
그럼 50에서 10을 가려면 10을 빼면 얼마예요? 40을 치면 되죠.
40이요.
그러면 40은 어디겠어요?
네.
아까 50짜리만 기억하라고 그랬죠. 여기서는 10, 20, 30, 40, 여기가 50.
네, 네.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이렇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5 and half 이 밑에 있는 숫자는 잘 기억 안 해도 되고 이 세 개 50을 기억하면 된단 말이에요.
네.
내가 출발하는 공의 코너는 여기가 50이고 3쿠션이 도착하는 자리는 여기가 50이고 1쿠션을 향해서 치는 자리는 여기가 50이고 이것만 알고 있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변화를 이제
여기 50, 여기 50이고, 여기 50이고. 50, 50.
어려워요?
외워야겠죠, 뭐.
네. 그러면 보세요.
이건 그냥 암기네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를 알아야 되는 게 이 프레임 포인트하고 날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네.
내가 여기서 출발하는데 이 지점을 쳐요. 이 지점을 치는데 어디를 쳐야 되냐면 여기를 맞추는 게 아니고 이 점을 향해서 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쯤에 이렇게 되겠죠.
향해서.
그죠?
네, 네.
이거를 프레임 포인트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공이 도착하는 자리도 얘가 만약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20 프레임으로 들어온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한 여기쯤 맞겠죠.
네.
한 17이나 8 정도에.
네.
근데 여기로 딱 앞으로 여기, 요 앞으로, 요 90도 앞으로 떨어지면 이게 날 포인트예요. 그럼 날 포인트란 얘기는 뭐냐면 이 상태에서 날 포인트가 계산해도 좋겠죠. 여기 딱 맞으면 있잖아요. 지금 그죠?
네.
그러면 5 and half의 3쿠션 도착 지점은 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날 포인트.
아, 날 포인트.
그러면 내가 이 상태에서 여기를 향해서 치면은 요 날선 끝에 도착한다.
날 포인트.
그죠? 그러면 지금 이게 뭐냐면
그럼 여기는
3쿠션 수니까 10, 20.
3, 9, 10, 20이네요.
그렇죠.
20에 도착하는 거고, 50, 50, 30, 30을 날 포인트가 아닌 바라보면서 무회전으로요?
그러면 내 공 출발 여기 어디라고 했죠? 50. 그러면 얼마를 치면 되겠어요? 자, 30을 치면 돼요. 바라보면서. 그렇죠. 아니, <laughs> 갑자기 뭐예요?
아, 2포인트.
이 포인트는 뭐예요?
아니, 아니.
1시 반, two tip.
1시 반, two tip.
네.
<laughs> 2포인트. Two tip으로.
지금 정확히 간 것 같아요? 잘못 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맞으니까 좋아요.
네. 네.
<laughs>
<laughs> 맞긴 했는데 지금 조금 짧게 갔어요. 그러니까 5 and half를 치다 보면 정확하게 지금 20을 제가 볼 때는 한 여기 한 18 정도에 맞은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래도 득점은 됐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2포인트 정도까지는 틀려도 어느 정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정확하게 20을 안 간 이유가 뭐냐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속도가 너무 빨랐을 수도 있고 속도가 빠르면 각도가 더 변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회전량이 적었을 수도 있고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맞춰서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이번에 한번 쳐볼게요.
네.
20으로 정확히 가는지 안 가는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보세요.
네.
20 날에 맞는지 안 맞는지.
네.
오, 정확하게 맞았어요.
정확하게 맞았죠? 그죠? 5 and half의 기준 라인. 자, 이 상태가 50에서 30을 쳐서 20을 쳐서 코너로 가는 거라고 그랬죠. 그러면 얘가 코너로 정확히 보내면 얘가 맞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만 <laughs> 맞춰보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제 활용하는 방법 알아볼 거예요. 됐어요. 지금은 이제 거의 코너로 간 거예요.
네.
근데 사실은 이거는 왜 50을 기준점으로 잡냐면 이 다른 자리에서 출발을 하잖아요.
네. 네.
다른 자리에서 출발하게 되면은 내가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서 포인트가 계속 변해요. 그죠? 이 상태에서 내가 20을, 여기서 만약 이 상태에서 40에서 10을 친, 이렇게 돼 있어갖고 10을 친다 그러면 10이에요, 지금.
네.
그죠? 여기가 출발이 40 된단 말이죠.
네.
근데 내가 만약에 20을 친다 그러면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38로. 근데 이 상태에서 코너에 있는 공은요, 이 상태에서 요만큼의 공간이 있죠.
네.
안 바뀌어요. 어디를 쳐도 50이에요.
아, 아, 어디를 쳐도, 그럴 것 같아요.
어디를 쳐도. 이 상태에서. 예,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칠 필요 없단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렇게 치면은 이 공이 코너를 안 돌기 때문에 5.5 시스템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5.5 시스템은 장축, 단축을 거쳐서 장축으로 맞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50에서는 어디를 쳐도 얘가 50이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50, 유지. 예.
그러면 얘가 어떻게 보면 입사가 조금씩 틀린데 왜 값이 같게 나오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정도는 다 오차 범위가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여기를 48, 52로 정의한 사람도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한 가지 딱 특징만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같은 50이죠, 그죠?
네. 네.
근데 50인데 여기서 같은 30을 치는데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여기서 출발 다 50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코너 값이 조금은 틀릴 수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이 50에서 출발하는 50에서 30은 이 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와요. 이 포인트를 향해서. 여기 있는 포인트를 향해서.
아, 그쪽을 향해서.
그 다음에 요 장축에서 출발하는 50은 요 단축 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단추 포인트.
그러면 정확하게 보낼 자신 없는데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먼저 단축 50을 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런 형태로 이제 득점이 되겠죠.
네.
이게 짧은 형태로 들어와서
네.
자, 이렇게 저쪽 포인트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오,
그 다음에
네.
딱 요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대략적으로 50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될 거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수구 출발하는 점 코너 50, 그 다음에 3쿠션 4칸 반이 50, 그리고 1쿠션 지점 다섯 번째 칸이 50.
50. 네. 50. 50.
50을 중심으로 숫자들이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구는 출발점만 알고 있으면 쉬울 거고, 도착 지점은 그냥 쭉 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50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원쿠션 점은 쭉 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60이 되는 거.
네, 네. 하다가 여기서 예, 예, 예.
그러니까 50을 중심으로 바뀐다. 이것만 기억하면 외우기는 쉽겠죠. 그죠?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요 5.5 시스템 이용해서 뱅크샷이나 뭐 옆돌리기, 돌리기 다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런 걸 한번 배워볼게요. 자, 오늘 첫 시간인데 오늘의 임무는 숫자만 다 외우는 거예요. 숫자만.
아, 네.
<laughs> 숫자 다 외울 수 있겠죠?
아, 아까 가르쳐 주신 50, 50, 50 이거는 알겠어요.
네. 아, 그것만 알고 있으면은 거기다 이제 내가 떠오를 거예요. 그것만 알고 있으면. 이 상태에서 왜냐하면 저희가 50인데 여긴 8칸인데 왜 50일까 하면 10씩은 아닐 거 아니에요.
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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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구 출발하는 자리가. 그럼 50씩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50이고 가운데 30이 있다.
네, 네.
이 정도면 이제 대충 유추가 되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원쿠션 자리는 그냥 10씩 가다가 50까지 갔다가 거기서 반씩 가는 거고, 3쿠션 자리는 10씩 가다가 50부터 반으로 줄어드는 거고, 50만 기준 3개만 외우고 있으면 되는 거고, 5 and half는 항상 장축, 단축 어쩌고 반대편 장축에 있는 3쿠션을 맞추는 시스템이에요.
50까지 갔다가 80 가는 거. 네.
그러니까 내가 3쿠션 숫자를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수구 출발하고 원쿠션을 찾는 거예요.
네.
근데 처음에는 이게 많이 어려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내가 여기가 40인지 50인지도 모르겠고 뭐 그리고 어디로 변할 그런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처음에는 근데
네. 이걸 실제 칠 때 <laughs> 계산이 빨리빨리, 음, 되나요?
좀 적용하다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은 이제 배웠으니까 이 숫자를 외우는 것만 오늘은 꼭 이제 외워놓도록 하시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회전의 변화랑, 너무 깊이는 안 갈 거예요.
<laughs> 네. 네.
어려우니까, 그죠?
네.
회전의 변화랑 이 코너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정도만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은 5 and half 시스템을 배워봤는데요. 대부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모르셨던 분들은 숫자를 꼭 외워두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걸 활용하는 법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외우세요.
네!
구독자분들도 오늘 하는 숫자는 꼭 기억해서 실전에서도 꼭 기억했다가 활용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